자, 일명 M자 퍼즐이라고 불리는 요런 모양입니다. 요렇게 요런 모양 퍼즐 푸는 방법 먼저 해볼게요. 일단 요 끄트머리 끝에 쪽을 오른손 오른손 이렇게 양손 엄지검지로 잡으세요. 이러면 M자 모양이 나옵니다. 이때 이제 두 가지 패턴이 있는데, 첫 번째 패턴은 오른쪽이 잡고 있는 이 쇠가 위로 올라왔을 경우, 여기 부분 보시면 위로 올라왔을 경우에요. 그리고 어느 경우에는 이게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 올라가 있는 경우와 밑으로 내려가 있는 경우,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올라가 있는 경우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 M자에서 이렇게 두 개를 합치세요. 이렇게 구부러진 부분을 이렇게 합치시는 거예요. 합치신 다음에 그 상태에서 본인이 지금 위에 올라와 있으니까 위에 올라간 걸 위로 보일 수 있게 이렇게 꺾어 주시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꺾어서 그대로 사이와 사이로 이제 손을 교차해서 빼시면 이렇게 빠집니다. 네. 넣는 거는 똑같죠? 이렇게 넣어서 다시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위에 있는 경우 그대로 겹치고요. 위로 회전시켜서 빼시면 빠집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지금 들어가게 되면 지금 아까 보신 거랑 조금 다른 모양이 나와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M자를 만들었는데 불구하고 오른쪽 게 지금 밑에 있죠. 밑에. 그러면 아까는 이렇게 위로 올렸는데 겹친 후에 이번 위로 못 올립니다. 올릴 수가 없죠. 이 상태에서 이제 바깥으로 이렇게 돌려주시는 거예요. 바깥으로. 바깥으로 돌려서 그대로 빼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결합해 볼게요. 결합하면 이렇게 밑에 있는 경우 잡아서 틀어서 이렇게 분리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퍼즐은 지금 오른쪽에 잡고 있는 이 모양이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를 먼저 파악하시고, 위에 있다면 겹쳐서 자신 쪽 위쪽으로 틀어서 빼주시면 되고요. 만약에 밑에 있다 그러면 반대쪽으로 틀어서 빼주시면 되는 아주 간단한 퍼즐이었습니다.